옥스퍼드 대학교의 철학과 학생으로 공부하고 있었던 데렉 프린스라고 하는 사람이 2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게 되었답니다. 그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모두 다 병에 걸리게 되었는데 손과 발이 갈라지는 몹쓸 피부병이 걸려가지고 평생 고칠 수 없다는 판단과 진단을 받았다는 거예요. 치료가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 불치병을 갖고 있었던 데렉 프린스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날 하나님의 감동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잠언 4장 20절부터 27절의 말씀을 읽기를 시작합니다. 22절 말씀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그것은 얻는 자에게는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어제 동부연회, 계속 동부연회래요. 충청연회 우리 목사님들 또 감독님 모시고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목회를 어떻게 할지를 고민하는 자리에서 참 공부가 많이 됐어요. 처음부터 얼마나 긴장하고 살아야 될지를 각오를 단단히 하지 않으면 이 위기를 넘어갈 수 없다는 뼈저린 반성과 각성들이 있었던 시간이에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이때를 넘어가게 될까 생각하다 보니까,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킬 때만 살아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청년이 다 죽게 되어가지고 오늘 잠언 4장 20절에서 27절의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믿음을 주시는데 어떤 단어가 마음에 꽂혔냐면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여기 건강이라고 하는 단어가 영어 본문에서 성경에 보면 medicine이라고 써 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건강은 지금 약이라는 말이거든요. medicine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얻는 자에게는 생명이 되고 그것이 온 육체의 건강이 되는가. 그래서 이 데릭스라고 하는 청년이 이 말씀을 듣다가 무슨 생각을 하게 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을 어떻게 먹지? 그래서 밥을 먹는 것처럼 약을 먹어야겠다. 아침에 밥 먹고 나서 성경 말씀을 읽고, 점심에 밥을 먹고 나서 성경 말씀을 읽고, 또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그러니까 아침에 한번 성경 말씀을 읽고, 점심 먹고 성경 말씀을 읽고, 저녁 먹고 성경 말씀을 읽는 그것을 통해 가지고요, 놀라운 치료를 경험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책을 썼는데 그 책의 이름이 뭐냐면 하나님의 약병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무엇 가지고 코로나 시대를 이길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치병을 주실 뿐만 아니라 육체의 건강을 주셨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조심스러워가지고 영상으로 예배드린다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렇게 함께 나와서 예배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마음을 지키며 한 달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 그것을 얻는 자에게는 생명이 되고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되었다. 그래서 오늘은 마음을 지키라라는 제목 가지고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그래요. 우리 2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9월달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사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한 달 동안 살아갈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할 때 여러분, 놀라운 말씀 하나를 설명해 드려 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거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는 순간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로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안 되느냐? 오늘 이렇게 새롭게 한 달이 시작되면서 다시 한번 붙잡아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겼더니 그것이 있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되고 그것이 없는 사람에게는 사망과 저주가 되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것을 얻는 자에게는 생명이 되고 그것이 육체의 건강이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났느냐? 하나님이 오늘 내 마음에 거하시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마음속을 당신이 거할 수 있는 처소로 삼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9월 한 달이 새롭게 시작되었어요. 참 여러 가지로 낙심되고 절망한 것들이 있어요. 호락호락하지 않는 것도 알겠어요. 그렇다고 바뀌는 게 없잖아요. 어떻게 싸워 이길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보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기며 그 마음을 지킬 때에 생명이 되게 하시고 이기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은혜 주시겠냐? 결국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성도가 성도다워지고 어제도 목사님들도요, 자꾸 분열해요. 진보적인 목사님들이 있어요. 보수적인 목사님들이 있어요. 사회가 분열하고 있어요. 어떤 게 옳은지 말 한마디 잘못하면 아주 곤경을 당하기 쉬운 때가 됐어요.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목사님들은 교회 안에서 정치 얘기하지 말자, 제발 복음만 말하자, 제발 하나님의 은혜만 말하자. 여러분, 우리 교회도 오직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만 하나 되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영상 한번 보세요. 교회를 비난하는 게 들끓고 있습니다. 어제 오수일 권사님이 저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목사님, 대구에 식당에 갔더니 기가 막힌 문자가 붙어가지고 목사님께 기도 부탁하려고 전화드렸어요. 뭐예요, 권사님? 기독교인들 우리 식당 사절, 기독교 목사 출입 금지. 마음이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하든지. 그래서 순간 생각했어요. 권사님, 정말 기도할 때인 것 같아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식당에서 거절당하고, 교회 다니는 목사인 것 때문에 식당에서 거절당하는 것 참 부끄럽고 창피하지만, 이때가 바로 진짜 그리스도인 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명령이라고 생각되네요. 권사님, 기도 많이 해주세요. 아무리 세상이 교회를 향해 욕해도, 아무리 소망이 없다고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침에 마음을 지키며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처를 삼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 주시고 소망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세미나를 하면서 아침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계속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공부하고 기도하고 묵상했는데 많은 공부가 됐거든요. 긴장하지 않으면 다시 한번 우리가 그렇게 행복했던 때로 돌아가지 못할 거라고 하는 부정적인 전망들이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어 기도하는 교회, 어떻게든지 성도들이 예배를 사모하게 하고 모이게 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본질적인 소통과 교제가 있는 교회는 살아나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뼈저린 각성이 있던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것이 옳은지 어떤 것인지 그른지를 판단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얻은 자에게는 생명이 되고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오늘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이 참 많습니다. 돈도 지켜야 되고 건강도 지켜야 되고 자녀도 지켜야 되지만 성경의 말씀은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을 지킨다는 것 사실 쉽지 않습니다. 순간순간 넘어뜨림을 당하죠. 여기서 지킨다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나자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무슨 뜻이냐면 군사가 성을 지킨다고 할 때 나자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써요. 그 용어를, 전쟁 용어를 마음에 갖다 썼거든요. 포위된 성을 지킨다라고 할 때 이 지킴이라는 단어예요. 왜 이 말씀을 쓰셨을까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들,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것만 있으면 참 이기기도 하겠는데 세상에는 악한 영의 공격 가운데 분명히 우리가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해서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영적인 공격 앞에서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9월 한 달, 오늘 첫날 첫 시간 새롭게 각오를 단단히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상이 지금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깨어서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의 태도를 바르게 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영상으로 말씀을 듣고 있지만 그곳에도 성령을 사모하는 간절함이 있다면 동일하게 충만함으로 역사해 주심을 믿고 예배에 집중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믿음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살피고 또 살피고 또 살피고 여러분 잘 말씀과 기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훈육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영적으로 육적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에 봤더니 이렇게 써 있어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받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마음에 지니고 살면 이기고 생명을 얻게 됐지만 마귀가 주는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순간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는 자신의 스승을 팔아넘기게 되는, 인생을 망치게 되는 일들이 되겠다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아침에 깨어 기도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9월 한 달 동안에도 말씀을 우리 마음 안에 새겨서 사탄이 주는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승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버려두면 순간순간 틈타 들어와요. 악한 생각들, 부정적인 생각들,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들. 그래서 세상에 예수님의 제자도로 뽑힘을 받아가지고 12 제자가 된 그 한 사람, 똑똑했대요, 가룟 유다가. 근데 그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집어넣어가지고 마음을 지키지 못하여 무너져서 인생이 망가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켜낼 수 있을까요? 마음 지키지 않고 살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만 살펴보려고 그러는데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마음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철학자이자 크리스찬이었던 철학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네요. 하나님 외에는 그것을 채울 수 없고 그것을 채우기까지 인간의 마음은 꽉 차지 않으면 목마르다. 파스칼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꽉 채우지 않으면 일생을 살면서 날마다 목마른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9월 한 달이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꽉 찬 은혜로 그 생명을 누리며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자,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을 통해서 채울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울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20절 21절 같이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0절 21절 시작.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기를 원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에게 어떻게 찾아오시느냐? 말씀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 우리의 말씀에, 우리 마음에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마음을 다른 곳에서 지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의 거처가 되고 처소가 되는 사람만이 생명을 얻게 되는 일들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합니다. 내 말에 주의하며 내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라. 내 눈에서 떠나가지 말며 그것을 내 마음속에 지키라. 요한복음 14장 23절에도 말씀의 도구로, 말씀이라고 하는 도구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거처를 삼으셨다고 하는 놀라운 말씀이 나와요. 읽어드려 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주셨던 말씀이 내 마음에 자리 잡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처가 되었대요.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이 내 마음에 임재해 계시는 거예요.
오늘 그 세상의 어떤 것도 혼란하고 불안하고 염려가 되는 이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거처를 삼으시면 생명이 되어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힘이 공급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깨어 기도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도 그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 가운데 있는 말씀 안에 거처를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9월달 어떻게 사시겠어요? 마음을 지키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의 마음의 거처가 되실 수 있기를 내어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거처라고 하는 단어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내 마음에 거하실 수 있게 되었는가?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거처를 삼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놀라운 말씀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에 거대한 하나님의 집을 짓기를 원하세요. 주님이 그 목수가 되어가지고요, 우리 마음에 주님의 집 건축하려고 건축자로 찾아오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이제부터 어떤 일이 남아있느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집으로, 말씀의 집으로 지어가는 믿음의 일들이 남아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요. 내 마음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지어가시려고. 히브리서 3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읽어드려 볼게요. 왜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하느냐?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그것이 생명이 된다고 얘기하느냐? 히브리서 3장 6절 8절 말씀이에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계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다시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함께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9월 한 달 예수님과 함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의 집, 아버지의 집이 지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집은 잘 짓고 살았어요. 눈에 보이는 노후에 대해서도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게 뭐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에 짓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성전 지어가는 일에 소홀하면 정말 중요한 집을 못 짓고 주님 앞에 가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끝까지 굳게 잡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을 통해서 아멘하고 순종하고 다듬어 가기를 원하세요. 오늘 그렇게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멘합니다, 아멘합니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밭을 어떻게 만들어 가신다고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 만들어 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9월 한 달 그렇게 한번 살아보자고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2절 말씀에 보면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9월 한 달 말씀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집, 말씀의 집이, 우리 심령의 집이 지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살펴본다고 그랬는데 시간이 다 갔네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음을 지키는 세 가지 방법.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9월 한 달 오늘 이 아침에 월삭기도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 마음을 지켜야지. 그런데 이 마음을 어떻게 지킨다는 말인가? 오늘 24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실 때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생명이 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 입에 구부러진 말이 찾아왔습니다. 비뚤어진 말이 내 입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마음을 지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성령께서 떠나가시기 때문에. 놀라운 사건은 성령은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 마음에 거하지 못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부정하는 얘기, 불평하는 얘기, 원망하는 얘기, 판단하는 얘기, 정죄하는 얘기, 욕하는 얘기. 성령은 그런 곳에 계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잠언에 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씀을 가지고 생명처럼 주님이 거하시는 처소가 되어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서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니까 뭐라고요? 내 입에서 구부러진 말을 제하라고요. 삐뚤어진 말하지 말라고요. 성령을 소멸하는 말하지 않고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을 소멸하는 말들이 있어요. 근심하게 하고 자꾸 분란을 일으키고 원망하고 시비를 일삼고 자꾸 적개심을 가지고 얘기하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고, 이런 일들이요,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거하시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야고보서 3장 6절 말씀이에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저는 이 말씀을 딱 깜짝 놀랐어요. 삶의 수리바퀴를 불태우는 게 혀의 권세래요. 말 한마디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삶이 불살라진다는 거예요. 삶의 수레바퀴가 불살라지는 거예요. 9월 한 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입술에서 구부러진 말과 삐뚤어진 말을 멀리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니라. 말 한마디 때문에 생명을 얻고 사는 사람이 있고 말 한마디 때문에 죽음과 저주와 같은 어려움을 당하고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잠언 기자는 우리에게 무릇 마음을 지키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하느냐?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의 근원이 나는데 마음을 지킬 힘이 인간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시는데 그 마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의 입술의 고백 가운데 삐뚤어진 말과 구부러진 말이 자리 잡지 않는 9월 한 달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평생 이런 기도를 드렸어요. 시편 141편 3절 말씀이에요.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소서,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정말 중요할 때마다 기도하고 다시 한번 묵상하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자신의 인생의 중요한 것들을 결단했다고요. 자, 입술을 지키면 마음을 지킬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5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우리가 무엇을 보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달라지죠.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무엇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계신가요? 무엇을 보고 계신가요? 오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입술을 지켜야 할 뿐만 아니라 눈이 바라보는 것이 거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적인 것, 음란한 것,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들을 바라보고 관심 가졌다면 그 관심의 눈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그리고 말씀으로 주님이 부어주신 은혜로 돌려 세울 수 있는 9월 한 달 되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마음의 눈이 하나님께 가 있기를 기도해야 돼요.
오늘 아무거나 보고 살아가는 한 달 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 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영적 세계를 바라보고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우리 가운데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은혜 가운데 나의 눈을 지켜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생각이 가는 곳에 따라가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게 도와 주옵소서. 내 눈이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생명을 보고 사는 사람이 있고 저주를 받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입술을 지키고 눈을 지킨 사람이 마음을 지킨다고 말씀하시는데 세 번째 마지막 말씀이네요. 발을 지키라. 26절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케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묵상했어요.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케 하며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요동쳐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참 감사해요. 우리 교회 우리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지지하는 정치적인 성향이 다르신데 교회 안에서 저한테 정치적인 얘기를 하신 적이 없어요. 항상 은혜 가운데 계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어떻게 하면 복음 안에서 연합한 교회가 될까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목사님 사상이 어떠냐고 진보냐고 보수냐고 묻지 않고 오직 주의 말씀 가운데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이 너무나 감사해요. 오늘 말씀드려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사랑하는 교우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보니까 교회 목사님들도 지금 다 좌냐 우냐 막 분열하기 시작한다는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런 것 바라보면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할 길을 평탄케 하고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을 든든히 하는 것을 뭐냐? 여러분, 말씀의 생명이 되었을 때 우리 마음을 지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 지키지 못하면 흔들리는 거예요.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돌아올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 우리가 가야 할 길대로 따라갈 수 있도록 내가 가는 발을 지켜주시옵소서. 어떻게 해요? 좌로도 치우치지 말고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다만 악에서 제하라. 악에서 떠나가게 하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기도하는 한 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주여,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생각 속에서만 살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꽉 차게 하여 주셔서 성령의 감동 따라 사는 한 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요. 어떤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지 예측하기 어렵다고 하지만 좌로도 치우치지 않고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내 입술을 삐뚤어진 말과 구부러진 말을 제하고 내 눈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향하고 내 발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될 때 하나님께서 9월 한 달 놀라운 은혜 가운데 마음을 지키는 생명의 평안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에 찾아온 평안은 우리 이 아침에 기도하는 기도를 통하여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